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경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뜬금없이 왜 경금인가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임신월이고 제가 이 임신월 전부터 이 임신월과 관련된 말씀을 정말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 임수라는 게 정말 대단히 강하게 들어올 때거든요, 지금이. 아, 근데 제 채널 봐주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저는 지장간을 대단히 중요하게 보잖아요. 신금 안에는 지장간이 무토가 있고요. 그리고 임수가 있고요. 그리고 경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 채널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편의상, 네, 편의상, 편의상 얘네들을 각각 열흘씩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양력으로 말씀드리면은 팔월 십일부터 대략 한 이십 일, 팔월 이십일부터 팔월 말, 그리고 경금은 이제 구월 초, 구월 일일부터 뭐 한 십 일 이쯤까지 <clears throat> 들어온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저희는 태풍의 눈 속에 있습니다. 즉 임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임수랑 관련된 설명은 이전에도 너무 많이 드렸으니까 이제 오늘은 그 다음에 들어올 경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구월 일일부터 십일 이때만 딱 오는 거는 아니고요. 음, 이제 팔월 말쯤이 되면은 어느 순간부터 여러분들이 체감을 하실 거예요. 특히 한국이나 한국 주변에 사시는 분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이제 가을 기운이 들어오네 하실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쯤에 경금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예요. 지역마다 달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가장 빠르실 수도 있습니다. 어, 밖에 나갔는데 이제 가을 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다. 어, 좀 가을 느낌이 난다 할 때, 지금 이 임수가 들어올 때는 어떤가 하면요, 지금 현재죠. 일교차가 조금 커지기 시작합니다. 밤에는 조금 선선하고요. 어, 낮에는 대단히 여전히 덥고요. 근데 이제 낮에도 밤에도 조금씩 선선한 기운이 들어올 때, 그때가 바로 경금이 들어올 때입니다. 자, 지금 뭐 명리 공부 하시는 분들, 저 임수를 아마 느끼시는 분들도 대단히 많으실 겁니다. 뭐 무기력증, 우울감, 늦잠, 또는 어떤 약물을 복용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뭐 술, 또는 뭐가 있을까요? 뭐 이동, 뭐 깊은 생각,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 임수가 빨리 지나가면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쉽게도요, 이제 구월 초가 되면요, 경금이 들어오면서 금생수를 아주 강렬하게 해줍니다. 아, 그죠. 네, 그래서 저한테는 이 임수가 관성이라는 거예요. 제가 책임져야 되는 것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구월 초가 되면은 경금으로 인해서 임수가 더 커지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이 임수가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세차게 들어오는 형태가 되더라. 자, 그리고 금생수, 경금으로 금생수를 해주니까요, 경금으로 인해서 수기운이 강해지는 형태가 되더라. 자, 그러면 이게 오행과 십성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오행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네, 오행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경금이 가, 지니고 있는 것들은요, 뭐 격렬한 운동, 아마 그 뭐라 그러죠? 달리기 하실 수도 있어요. 왜 달리기냐? 경금으로 인해서 임수가 커진다 그랬잖아요. 경금은 격렬한 운동, 임수는 이동을 뜻하니까요. 그럼 달리기로도 발현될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장비, 도구. 네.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그렇죠. 금속성이니까요. 그래서 장비나 도구 중에서도 뭐 자동차라든가 뭐 이런 거에도 해당될 수 있겠고요. 자전거, 오토바이. 네. 그리고 격렬한 운동이 달리기뿐만 아니라요. 뭐 검도라든가 복싱이라든가 뭐 헬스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오행으로 봤을 땐 이렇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십성으로 보게 되면요. 갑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편관이죠. 그럼 뭐겠습니까? 조직, 진로, 어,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 음, 또는 사람 무리 때문에 임수가 아주 강해진다. 자, 을목일간 같으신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금이 정관이 되죠. 그럼 뭐 별반 차이 없습니다. 조직, 진로, 어, 뭐 직장, 그리고 뭐 가정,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배우자, 남자친구 또는 남성 성별로 인해서 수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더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어, 병화일간 같은 경우는 이 경금이 편재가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 그리고 시어머님, 그리고 돈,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 성별로 인해서 내가 임수가 너무 커지더라. 감당해야 될 것들이 생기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정화일간 같으신 경우에는 이제 정재가 됩니다. 그러면은 정재 같은 경우도 남자분들한테는 마찬가지로 여자가 되겠죠. 여자 성, 성별, 여성 성별. 그런데 요 정재도 그렇고 편재도 그렇고요. 이게 돈만 여러분들이 보실 게 아니라 친구들, 친구들로 인해서 내가 감당할 게 생긴다. 이렇게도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정재 같은 경우에는 또 일상이라는 뜻이 있죠. 일상. 그러면은 경금이 정재인데 임수, 관성을 세게 하니까 일상에서 내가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다. 이렇게 보셔도 되시겠네요. 자, 그 다음에 무기토 일간 같은 경우에는 무토 같은 경우에는 식신이 되겠죠. 그리고 기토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경금이 식신이고 기토일간은 경금이 상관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임수가 강해진단 말입니다. 자, 식신상관은 육친적으로 나의 자식을 뜻하죠. 여자분들 기준으로요. 자식 때문에 우울감이 올 수 있다. 이건 근데 사주팔자의 생김새에 따라서 다 다른 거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또는 자식으로 인해서 이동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뭐 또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임수가 재성에 해당되니까요. 어, 나의 언행으로 인해서 여자가 생긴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또는 돈을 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음, 경신금일간.
경신금 일간 같은 경우에는 비견이 되죠. 비견으로 인해서 임수가 강해집니다. 임수면 경금일간 입장에서는 식신이 되겠죠. 그럼 비견, 사람들과 함께 뭔가 일을 도모하는 모습. 자, 신금일간 입장에서는 경금이 겁재가 됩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했던 사건, 어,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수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찾아오겠구나. 이렇게 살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임계수일간도 한번 볼까요? 임수일간, 계수일간 전부 다 인성입니다. 경금이 편인이 되고요. 그리고 계수일간한테는 경금이 정인이 되겠죠. 그래서 기본 골자는요, 내가 공부하는 것, 내가 공부하는 것으로 인해서 수기운이 강해진다. 가-, 수기운이면은 임계수일간 입장에서 이 수기운이면은 똑같은 비견 겁재가 되겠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자격이나 공부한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것도 좋겠고요. 그리고 명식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경금이 임계수일간한테는 인성이 되니까요. 공부를 하면서 수기운, 음기운이 강해진다. 즉 공부를 하던 중에 우울감이 밀려올 수도 있다. 이렇게도 얘기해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때 사실 명식마다 다 발현되는 게 달라요. 다 똑같으면은 사람이 사는 게 재미가 없겠죠. 어, 그래서 내 사주팔자에서는 이게 어떤 식으로 드러날까? 어, 산책처럼 사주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이제 구월 초가 다가오기 시작하면은 가을 기운이 들어올 때부터 경금의 기운이 막 들어온다라는데, 그러면 이게 나한테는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될까? 이렇게 준비해 놓고 있으면은 조금 더 찾아가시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거기다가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왜냐면 임신월이면요, 갑진년이잖아요. 그러면 안 그래도 수기운이 대단히 강하게 형성이 돼 있다. 이 말씀 정말 자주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수생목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 그러니까 갑목이 지금 힘이 좋은 상태다. 자, 그런데 구월 초가 되면은 신중의 경금, 신중의 경금이 힘을 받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내가 사주 원국에 갑목을 갖고 있는 분들 또는 사주 원국에 경금이 천간에 있으신 분들은 갑목하고 경금이 부딪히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이제 경금이 바야흐로 들어오니까요. 즉 수생목으로도 흘러가겠지만 한편으로는 갑목하고 경금하고 부딪힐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조심해야 될 거는요, 관절, 넘어짐, 네, 그리고 교통사고, 이런 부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떤 사주팔자는 경금이 더 세고 갑목은 상대적으로 약한 사주팔자도 있겠죠. 그럼 갑목에 해당되는 육친, 네, 그분 건강 신경 쓰면 좋겠고요. 또 어떤 사주팔자는 그 갑목이 대단히 강한 사주팔자도 있을 거예요. 그럼 경금에 해당되는 육친, 네, 아, 분의 건강을 좀 신경 쓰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구월 초에 뭐 딱 구월 초부터가 아니고요. 뭐 한 팔월 말쯤부터라도 이제 가을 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경금이 수기운을 강하게 생해준다라는 거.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갑목을 가지고 계시거나 천간에 경금이 있으신 분들은 갑목하고 경금이 부딪히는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거. 그리고 심리적으로 갑목하고 경금이 부딪히게 되면요, 측은지심과 수호지심, 즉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반대편으로는 그래도 정의로운 마음, 그래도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지, 이런 마음이 계속 혼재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내가 그럴 만한 일이 뭐가 있나? 이런 생각도 미리 해보시면서 어, 앞, 앞서 이제 다가오는, 네, 앞에 다가오는 음, 가을 기운을 좀 맞이하신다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 올릴게요. 감사합니다.